안녕하십니까, 자대입니다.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이제 파워를 달 수 있는 팁 같은 거를 설명을 드렸는데, 왜 그렇게 파워를 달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동기부여를 위한 영상을 하나 남길 거고요. 그리고 이런 내용들은 이제 오픈해서 풀기가 어렵습니다. 항상 이야기하지만 이 그 기준을 찾기도 애매하고 또 내가 하는 방법이 백 퍼센트 맞는 것도 아니고, 저의 사례를 설명해 드릴 테니까 그냥 썰로 들어주시고 <laughs> 시작해 볼게요. 오늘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파워를 달게 되면, 사실은 파워 달기 전에 조건이 파워보다 조금 더 낮은 조건으로 숫자가 정확하게 카운터 기억이 안 나는데, 판매량 얼마와 판매 금액 팔백만 원인가 이상이 되면 쇼핑몰을 하나 더 오픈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계정에 두 개의 쇼핑몰을 열 수 있는 거죠. 그 정확한 기준은 기억은 안 나는데 한번 찾아보시고, 일단 파워를 달면 그 기준은 무조건 만족하게 됩니다. 파워는 세 달 기준 삼백 개 이상 판매를 해야 되고 팔백만 원 이상 매출을 일으켜야 파워를 달 수 있습니다. 사실 뭐 매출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. 다들 이게 왜 어렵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건지. 이 서실장님 방송도 그렇고 우리 채팅창에 있었던 분들은 다 거기에서 들었을 겁니다. 서실장님이 여러 번 이야기했고, 파워를 달아야 된다. 쇼핑몰도 네이버 외에 다른 쇼핑몰도 만 개 기준을 채우기 위해서 판매량을 늘려야 된다. 아니면 사업자를 더 내야 된다. 그런 이야기를 들으셨을 거예요. 저는 일단은 사업자가 더 있긴 있는데, 그거는 이제 해외 구매 대행 업종이 아니고 다른 사업 쪽을 하고 있는 거고, 일단 요 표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표는 제가 쇼핑몰을 하나 더 개설을 했을 때 오월 십사일 기준으로 했는데 육 개월치를 땡겨지기 때문에 오월 십사일 기준으로 해서 십일월 십오일 기준으로 이제 판매량, 결제 금액과 결제자, 일별 결제자 수를 이제 볼 수 있게끔 한 표를 열었는데요. 이때 제가 왜 오픈을 했냐, 솔직히 파워는 진작에 달았고 열 수 있는 그 조건은 훨씬 더 앞에 있었는데, 어, 네이버가 그 팔면 안 되는 우리 의약 외품들, 그런 제품들을 팔았을 때, 아니면 경쟁자 중에 나쁜 놈들이 꼰질렀을 때, 진짜 부지런한 놈들이야. 어떻게 이렇게 다 꼰지르는지. 나, 나도 꼰질러 봤는데 네이버에 꼰질러 가지고는 되지도 않아요. 여튼 사실 길었고, 여태 제가 오월 달에 이게 경고가 누적이 되면서 삼 일 정지, 육 일 정지, 육 일 정지가 아니고 십 일 정지인가? 이렇게 단계 단계를 거쳐오면서 한 번 더 걸리면, 어, 일 년 정지인가? 퇴출인가? 그걸 당하기 직전이었어요. 진짜 그래서 오월 달에 저는 이 퇴점을 당한다 생각하고 어떤 방법을 찾을까 고민 고민하고 있던 그 사이에 알고 보니까 제가 파워였고 쇼핑몰 하나 더 열 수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상담사에게 물어보니 본 계정이 그렇게 일 년 정지를 먹더라도 쇼핑몰 하나 더 열어놓으면 그 계정은 살아있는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, 어, 퇴점이 당할 수 있다는 불안감 때문에 부랴부랴 쇼핑몰 하나 더 오픈을 했고, 어, 거기에다가도, 어, 계속해서 제품을 올렸습니다. 그 운 좋게 제가 본 계정이 퇴점당해야 되는 그 시점에, 상담사도 퇴점당한다고 했는데 퇴점당하는 그 시점에 과거에 받았던 그 경고가 육 개월이 지나서 상쇄가 된 겁니다. 그래서 운이 좋게 한 개 차이로 퇴점을 안 당하고 버텨서 본 계정 살아남았고, 이 계정도 살아남아서 계속 굴렸어요. 사실은 너무 길었는데 어쨌든 이제 파워를 달고 어떠어떠한 이유에서든 이 쇼핑몰을 하나 더 개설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신경도 안 썼어. 제 직원들이 반자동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, 업로드 할 때 그 쇼핑몰 하나 더 추가한 거예요. 그렇게 쇼핑몰마다 사진이랑 제목을 다 다르게 좀 하거든요. 저는 네이버에도 쇼핑몰을 오픈했을 때 다른 마켓과 마찬가지로 같은 카테고리에 같은 제품을 넣으면 안 된다는 그런 규정이 있어요. 같은 카테고리를 넣고 있는 걸 수도 있지, 따지고 보면 아닐 수도 있어요. 왜냐면 <laughs> 여기에는 제가 오월달 이후, 유월달 이후로 넣었던 그 제품들이 과거에 넣었던 거랑은 카테고리가 좀 분리가 되거든요. 중복된 것도 조금 있을 거예요. 거기에서 걸리지 않기 위해서 사진과 제목을 좀 다르게 해서 중복되는 상품으로 노출이 안 되게끔 그렇게 업로드를 계속했습니다. 그 뒤로 자 봐요. 유월, 칠월 이때 뭐 천 개, 이천 개 올렸을 거고, 마찬가지 뭐 이천 개, 삼천 개, 삼천 개, 사천 개, 오천 개, 육천 개. 여기 요때가 한, 한 팔, 음, 어떻게 하냐, 칠천 개 정도 올렸거든요. 시월 달에 칠천 개 올렸다가 특정 마켓에 있는 제품이, 어, 한 천오백 개 올렸는데, 어, 어떤 협력사 사정으로 판매를 못하게 됐습니다. 천오백 개. 한 달 동안, 한 달 넘게 올렸는데. 그래서 그걸 천오백 개를 내려놓는 바람에 지금 다시 오천 개인 상태인데, 어, 서 실장님 그 방에 있었던 분들은 기억할 거예요. 이렇게 우리 처음에 오천 개 올리면 판매량이 달라진다. 그, 거, 거기까지 가는 과정에서도 한 이천 개 올렸을 때 우리가 일주일에 한두 개 팔았던 그런 기억이 있을 건데, 요때 보면 진짜 건수로 봐도 다섯 개, 그죠? 유월 달에 다섯 개, 한 일, 이천 개 올렸을 때, 칠월 달에도 다섯 개, 여섯 개, 요렇게 조금씩 조금씩 달에 아예 신경도 안 쓰고 광고도 안 하고 빈 곳을 채워주는 그 작업들을 꼼꼼하게 안 하고 대충만 했었었고, 금액도 그 원래 본계정보다 비싸요, 여기가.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매가 자꾸 늘어나서 지난 시월달 풀로 했을 때 스물네 개를 팔았어요. 그러니까 하루에 한 개 안 되는 꼴로 팔았다는 이야기인데, 내가 조금만 더 신경 쓰고 뭐 잘 나갈 제품, 상품의 광고를 태운다든지 씨에스를 좀 더 열심히 한다든지 뭐 부가적인 걸 좀 더 한다면 그 본계정만큼은 아니더라도 신경을 하나도 안 쓰고서도 이렇게 판매가 일어난다는 거죠. 뭐 이번 달은 쭉 쓰고 있지만 뭐 십오, 오늘 날짜가 십오 일이거든요. 영상 찍는 날짜가 그 반 정도 했을 때 지난달에 비해서 많이 못 팔았지만, 예, 매출도 시월 달에 한 백오십만 원, 이번 달에는 오십사만 원 반 정도, 아니 반 남았으니까 이런 기회가 찾아온다는 거. 그리고 본 계정도 어, 등록이 일만 개 기준이 아니고 파워를 달면 오만 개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오만 개를 올릴 수 있다는 거는 이제 우리가 다른 사이트들 만 개 이상 올리고 나면 어, 안 팔리는 사-, 상품들 치우고 다시 올리고 하지 않습니까? 그런 노가다를 할 필요도 없고, 어, 우리 구대에 꼭 필요한 랜덤 얻어 걸리기가 일어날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거. 우리가 판매하는 상품들은 그 중에도 이제 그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리뷰 수가 쌓이고 댓글이 쌓이고 판매 수가 쌓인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시간이 지날수록 더 팔릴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거거든요. 금액이 바뀐다든지 뭐 사진이 바뀐다든지 했을 때 수정하는 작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상품이 누적되게 계속 두는 게 어떻게든 유리한 일이기 때문에 굳이 오만 개 채우기 전에 줄 필요가 없, 없다는 거. 두 가지를 주는 거지. 본계정에 오만 개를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고, 뽀대도 나잖아요. 이제 그 <laughs> 이 경쟁사와 똑같이 노출됐을 때 누구는 씨앗이고 누구는 새싹이고 누구는 파워고 빅파워면 왠지 그렇잖아요. 이렇게 파워 쪽이 조금만 더 <laughs> 크진 않지만 미묘하지만 그런 차이도 나오니까 이 파워를 달았을 때 이런 혜택이 생깁니다. 금전적으로 가장 이렇게 혜택을 주는 백오십만 원 매출이 어디야, 그죠? 그러니까 이게 어디야? 요런 게 나온다는 거. 그 명심하시고 파워를 꼭 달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자고요. 이렇게. 그리고 파워를 어떻게 다냐? <laughs> 이건 솔직히 유튜브를 찾아보면 엄청 많이 나와요. 파워 작업 어떻게 하는지, 키워드를 어떻게 하니, 뭐 어떻게 하니, 그런 디테일한 설명은 사실 필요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실장님 방에 계셨던 분들은 다 알 겁니다. 어떻게 해야 파워를 다는지. 근데 잘 안 되죠. 왜냐, 아휴, 참 이거 이야기가 풀기가 어렵다. 이게 뭐 위너 뺏기 경쟁처럼 그런 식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어, 디테일한 이야기는 <laughs> 생략하고, 그 서 실장님 방에 계신 분들은 실장님한테 한번 더 여쭤보시고, 영상에도 있을 거야. 실장님 영상 옛날 거 찾아보면. 어, 실장님도 아직 그 서비스를 해주는지 모르겠네요. 파워 다는 걸 지원해주는. 그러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일단 파워를 달고 봐라고. 이렇게 파워를 달고 유지를 하게끔 세팅을 해놓고 자기 제품은 정상적으로 팔고, 그게 유지가 되면 여러모로 유리합니다. 다들 한번 작업해 보시고, 저 같은 경우에도 이번 달에 좀 간당간당해요. 지금 십오 일 남았는데 십일월 달에 많이 못 팔았구나. 그러니까 십일월 달을 네이버에서 많이 못 팔다 보니까 이번 달 삼백 개가 간당간당합니다. <laughs> 주력으로 파는 상품들이 네이버에서 팔던 것들이 지금 다 빠져가지고 지금 랜덤하게 파는 제품들로 삼백 개를 메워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, 그게. 그럴 때도 작업을 하는데, 요 작업은 뭐냐? 어, 요것도 약간 사람마다 다른데 가결제라고 해야 되나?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하는 업체를 쓰는 게 아니라 지인들을 활용합니다. 지인들을. 지인들을 활용해서 흔히들 이야기하는 그 빈박스 보내고 그런 짓은 안 하고, 왜냐하면 이것도 하나의 선물이 될 수 있고 다음에도 또 유사한 부탁도 할 수 있고 인간관계 형성해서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, 그러니까 비싼 제품을 고르지 말고 싸고 이 서비스를 지원해주는 우리 지인들이 만족할 만한 상품을 골라가지고 그렇게 판매수를 채우는 거죠. 그렇게 되면 뭐 택배비가 좀 들지, 택배비가 좀 드니까 꼼수를 거기서 좀 써가지고 그렇게 택배를 보내도 되고, 아니면 그 우리 사업자에다가 소매업을 추가를 해서 음, 여기 상품에다가 우리 마트에 파는 상품을 실장님 얘기했잖아요. 예전에 뭐 코스트코 상품이나 노브랜드 상품들 그런 거 올려서 최저가로 팔아라. 뭐 그런 것들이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겠죠. 뭐 저는 그렇게는 안 했지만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앞에서도 얘기했고 지금도 얘기하지만 파워 달고 비파워 달고 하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다. 픽파워 파워라서 너무 뭐 잘 파는 사람이다. 못 팔지는 않겠지만 그게 <laughs> 진짜 생노가다와 판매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당연하겠지만 씨에스도 많아지고 내가 해야 될 엑셀 작업, 전산 작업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노가다기 때문에 편법을 이용해서 계속 유지한다는 건 불가능하거든요. 바보짓이라고 생각하고, 그래서 편법을 쓰는 거는 간당간당할 때, 간당간당할 때 채워서 파워를 유지하는 거고, 그 간당간당한 거를 이렇게 매번 월말에 할 게 아니라 꾸준하게 이어나가게끔 상품을 세팅해 놓으면 되는 거죠. 그리고 모든 상품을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요게 핵심이긴 한데 팔릴 만한 상품들이 있어요. 팔릴 만한 상품들. 안 팔릴 만한 상품들을 할 거면 내가 십 원 넣고 백 원 넣어도 안 팔려. 저가로 금액을 올린다고 해서 무조건 팔리지도 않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팔릴 만한 상품을 찾아서 그 상품을 나중에는 리뷰 쌓고 판매도 했기 때문에 내가 노출의 우위를 점할 수 있기 때문에 우위를 점하고 나서 나중에는 금액을 정상적으로 돌리더라도 나에게는 리뷰와 판매수가 쌓였기 때문에 경쟁이 된다는 거죠. 예전에 그냥 맨 땅에 올렸을 때보다는 다른 현상이 나온다. 핵심은 이거라. 파워를 달기 위해서 편법적인 작업을 하든 정상적으로 팔든 판매수를 늘려야 되고 리뷰수를 쌓으면서 판매수와 그 판매 금액으로 파워도 달고 판매 건수와 리뷰가 쌓임으로써 나중에 내가 금액을 올리더라도 판매 건수가 크게 줄지 않는다는 거. 왜? 광고를 태우면 더 좋고 광고를 안 태우더라도 나는 상당히 노출이 되거든요. 금액이 올랐더라도 판매 건수와 리뷰수가 이 노출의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. 그거를 위해서라도 파워를 달기 위한 노력을 좀 더 하셔야 돼요. 이런 수도 써보고 저런 수도 써보고 해서 계속 두들겨야 됩니다. 파워 다신 주위의 지인분들한테 어떻게 달았냐 물어본다고 제대로 설명해 줄 사람 없을 겁니다. 이게. 그러니까 서 실장님과 인연이 닿으신 분들은 그쪽에다가 <laughs> 형님 죄송합니다. 그쪽에다 물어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고 빠를 수도 있고, 저도 알 수 있는 걸 조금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메일로 한번 더 문의를 주시면 조금은 더 디테일하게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영상 여기까지 찍고 다음 영상은 또 다른 팁으로 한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